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버 검색창 기잉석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거는 베이비, 베이비, 베이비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예, 이렇게 세 가지. 즉 다시 말하면은 이거는 사이즈가 좀 적은 치수입니다. 예, 베이비 일, 이 세까지 잘 맞는 거. 칼라는 두톤. 네, 발바닥과 발등 그리고 목 부분 이렇게 투톤이라는 것. 칼라는 핑크에 핑크에 백색, 아, 보라에 백색. 이거는 연핑이네요. 연핑에 백색. 여유분입니다. 여유분. 네, 디자인이 한 가지예요. 디자인이. 그리고 애들은 애들은 남자 여자 물론 구분이 되는데, 그리고 사리 판단할 줄 모르잖아요. 부모들이 그냥 여자고 남자 같이 신기면 되는데 굳이 꼭 성인들처럼 무슨 차례 알고 사리 판단하는 것처럼 이렇게 꼭 칼라를 남녀를 구분을 하더라고요. 물론 구분해서 신기면 좋죠. 그런데 여유분이라서 제가 직접 제작하는 게 아니고 여유분이라서 입에 맞는 떡이 없습니다. 대신 품질 very good, 예, 따따봉입니다. 네. 그리고 품질 좋고 가격도 저렴해요. 제작할 수 없어요. 이건 바이어가 바이어가 나 이렇게 제작해다오 이거 제값을 주고 제작한 나머지 분이기 때문에 품질은 아주 최상품이고 국산입니다. 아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냥 애들 실용적으로 막 신는 거. 그리고 애들은 장마에 물에 크잖아요. 그냥 좀 신기고 뭐 버려버리고 그러면 되잖아요. 꼭 굳이 남성 여성을 따지더라고요. 참 힘이 들어요. 예, 필요하신 분은 품질 좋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좋은 거니까 여유분이기 때문에 꼭 내 맘에 드는 그러한 칼라가 없다는 것. 예, 이렇게 투톤. 그리고 위에는 바닥은 지금 투톤이라네. 바닥은 더럽다지 말라고. 그리고 위에 발목 부분은 톱니바퀴처럼 그냥 민자보다 이렇게 멋있으라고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예, 이거는 마네킹이 없어요. 적은 사이즈라서. 그래서 그냥 양발로만 보여드립니다. 치수만 베이비 일, 이, 삼, 사, 오, 육 세 가지 치수라는 것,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칼라는 투톤, 보라, 핑, 진핑, 연핑. 네, 양은 많지 않습니다. 네, 이거 역시 다른 컬러 있는지 좀, 예, 모르겠네요. 제가 잘 확인 안 해가지고. 그래서 자기는 이 세 가지는 있다는 거. 양은 많지 않다는 거. 국산 네이버 검색창 킹사입니다. 들어오십시오. 취향에 맞는 것 선택하십시오. 마음껏 구경하시고, 여성, 남성, 아동, 애들, 그리고 예, 스포츠, 등산, 골프, 스타킹 다양한, 그리고 필수적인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즌을 맞은 많이 나가는 덧신 종류 갖가지 다양하게 여성, 남성 다 있습니다. 네, 필요하신 것 여러분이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 들어오십시오. 구경하십시오. 필요하신 것 선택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예, 되도록이면 여러분의 편리를 봐서 아소트, 여기는 무조건 한 가지 컬러 한 세트 한 팩 열 컬러 되어 있는데, 예, 아소트에 달라 하시면은 제가 참고로 편리를 봐드릴 수 있다는 것 말씀드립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베이비 일, 이, 삼, 사, 오, 육 치수 필요하신 분, 네, 남녀, 남성, 여성 구분하지 마시고, 원래 이제 여성 것으로 봐야지, 여자 거로 봐야죠. 예, 여자 거, 애들. 그런데 애들은 차례, 차례를 잘 모르니까, 차례 판단 못 하니까 엄마가 그냥 신겨주면 되잖아요. 남성이 신겨주면 어때요? 여성이면 또. 그러면 구체적으로 좀 깊이 있게 따진다면 여성이면 바지 입지 말아야죠. 그죠? 치마를 입어야죠. 요즘 바지 많이 입잖아요. 그런 거 저는 따지지 마시고, 네, 품질 좋고 저렴하고 여유분이니까 많이는 없어요. 그냥 애들 남자 여자 구분하지 말고 신기십시오. 아주 좋습니다. 정말요. 품질 정말, 예, 자신있게 말해요. 정부 이루는 충청금이라 했거늘 어찌 감히 이 자리가 어떤 자리라고 거짓말하겠습니까? 신뢰하십시오. 예, 저는 평생을 신뢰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믿고 찾으십시오. 네이버 검색창 킹석입니다. 네, 필요하신 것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아동들이, 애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좀 손이 뜨긴 떠요. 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